안녕하세요. 시작!
짝사랑은 이제
오빠, 진짜 너야? 내가 사랑했던 남주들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2학기 개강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네.
그거에 맞춰 저희 내사모도 시즌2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사랑했던, 정말 사랑했던 오빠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편인 종철러와 태용 씨를
네. 좋아하고 있는.
좋아하고 있는 혜원 씨가 구 오빠에 대해 할 말이 너무 많으시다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대박 났잖아요.
아, 대박 났죠.
네, 어떠셨어요?
사실 민망해서 시집을 갈 수 있을까? <laughs>
많은 시즈니 분들이 갑자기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셔서 댓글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혜원 씨와 함께 해볼 이야기는요. 어떤 분이죠?
이틀 전에 <laughs> 컴백하신 분들이시죠.
오!
군필 밴드계의 아이돌 데이식스입니다.
오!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륵 녹아내려.
이제 데이식스 분들의 이야기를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개편된 제목인 사랑했던 남주들의 모임에 걸맞게 혜원님이 사랑하셨던 분의 이야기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봅시다.
따끈따끈하게 컴백하신 데이식스님의 프로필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5년 9월 7일에 데뷔하셨고요.
네.
데이식스예요. 근데 이게 데이식스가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 이름의 의미가 뭔가요?
네. 원래 데이식스가 데뷔를 할 때 모르셨겠지만 6명이었어요.
4명이 아니라요?
네.
혹시 탈퇴?
문혁님과
<laughs> 거리두기.
제이가 있죠.
이분이 어떤, 이게 참 여쭤보는 게 조금 그렇지만 혹시 어떤 연유로 이제 나가시게 된 건지를.
네네. 네. 이제 개인 방송을 좀 했어요. 거기서 이제 좀 발언이 좋지 못했다. 근데 그게 한 번 포착이 아니라 좀 여러 번 포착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 번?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나무위키를 <laughs> 찾아봐 주세요. 제 입으로 차마 말할 수...
제이에 대해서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예전과 같진 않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그렇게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는 게 그게 정말 좀 너무 마이너스 요소인 거여서 음악하는 제이는 정말 좋아하지만 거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 그치만 지금 데이식스?
너무 잘 나가죠?
아주 너무 잘 나가죠.
대단한 그룹이지.
네네.
사실 데이식스가 처음부터 잘 된 건 아니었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뭐 클럽에서 공연을 먼저 시작하셨다고.
맞아요.
완전 길바닥.
완전 길바닥. 진짜 약간 요즘 홍대에 나가면은 버스킹 하는 구역이 따로 마련돼 있잖아요.
네.
그런 데까지. 그런 데부터 정말 밑바닥부터 스스로 성장해온 케이스고.
<gasps> 정말 이런 길바닥 출신이라는 게 좀 신기한 게, 왜냐면 어쨌든 3대 기획사잖아요.
그쵸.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한다는 것도 큰 결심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데이식스가 JYP에서 처음 선보인 남자 밴드 그룹이에요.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저희 지금 JYP 연습생인데 JYP에서 나온 밴드인데 저희 공연하니까 여기 한번 보러 와주세요 라고 했다고 진짜 진짜 스스로 뛰고 그냥 진짜 벽돌부터 하나씩 만든 거. 진짜. 그리고 저희가 평소에 생각하는 밴드 그룹은 메인 보컬이 한 한두 명? 데이식스는 드러머인 도훈이를 제외하고 모두가 다 메인 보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멤버들이 노래를 다 잘 하다 보니까 멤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노래마다 메인 보컬이 달라진다. 아무래도 데이식스가 지금 많이 유명해지고 대중픽이 됐지만 그 전에 힘들었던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데이식스라는 이름을 알릴 수 있었던 거는 좋은 곡들과 완전 뛰어난 실력도 있었겠지만 K-팝 현장에 밴드의 등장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 아이들이 처음부터 다 악기를 다룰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JYP에 입사를 해가지고 아무래도 JYP 하면은 춤이 생각나지 않나요?
그죠?
근데 이제 그 JYP 그 신인 개발팀이라고 하나요?
성진이? 네.
그분들이 안 되겠다 했던 건 성진이었죠. 이제 그분들이 이건 진짜 성진이 입에서 나온 건데 그분들이 직접 성진이한테 넌 춤은 안 되겠다. 근데 이제 JYP 관계자분들도 성진이를 놓치고 싶지 않죠, 당연히. 저 보컬을 어떻게 놓쳐.
그죠. 그지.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낸 게 밴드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영현이랑 원필이한테 악기 배워볼래?
그래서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렇게 세 명이 결성이 된 건데 밴드 하면은 드럼이 생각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드러머를 구해야 되는데 아무리 찾아도 드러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수소문을 해가지고 도훈이를 알게 되고, 도훈이가 네.
결성이 된. 아, 이런 서사가 또 있네. 이게 클럽에서 길바닥 시작부터가 아니라 길바닥 이전이 있네요.
네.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그렇게 길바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만약에 저였으면 중간에 지쳤을 것 같아요.
심지어 도훈님을 제외하고는 연습생 생활도 꽤 꾸준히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그 연습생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밴드를 하래. 근데 아이돌 그룹이라고 하면 JYP에서 그래도 성공한 선례라던가 이런 게 있으니까 믿고 맡길 수가 있는데 밴드는 거의 초보나 마찬가지잖아요, JYP가.
맞아요.
근데 그런 JYP를 온전히 믿고 시작하기가 사실은 어렵죠.
쉽지 않죠. 맞아요. 최근에 이틀 전에 데이식스가 컴백을 하고 심지어 멜론 차트 1위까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영현이가 감동을 먹었나봐요. 우리 티께서 싹티가 감동을 주셨어.
그러네.
그래가지고 스토리에 감사합니다 유유유유유를.
그래서 이렇게 컴백하신 데이식스님이 이번에 또 뭘 하시죠?
네. 또 콘서트를 하죠.
갑니다.
저희가 콘서트를 가요. 근데 또 이제 티켓팅에 대한 썰이 있죠. 내가 첫콘 가니까 너도 나랑 첫콘을 가자. 그래서 막 했는데 딱 들어가서 첫콘 자리를 싹 보는데 없는 거예요. 너무 없어가지고 안 되겠다. 중콘이라도 보자. 빠르게 중콘으로 넘어갔죠. 중콘으로 넘어가서 딱 자리를 골랐는데 이선자 없이 그냥 싹 넘어가가지고 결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첫콘을 한 번 더 훑어볼까? 저희가 대기를 다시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딱 생각난 게 우리에겐 웨일이 있다.
웨일이 있었다. 이거 럭키비키야. 이거 진짜 럭키비키라 말고는 설명이 안 돼.
진짜. 날짜 선택 딱 첫콘을 하고 들어갔는데 4층이긴 하지만 어차피 인스파이어 아레나 시야 좋으니까. 그리고 이번엔 360도니까. 딱 눌렀는데 바로 그냥 결제로 넘어간 거예요.
된 거야.
근데 이제 문제. <laughs> 경아가 일단은 중콘을 예매를 해가지고 결제를 했으니까 통장에 그렇게 돈이 요즘 콘서트 물가가 많이 비싸요.
이미 한 번 결제를 했다는 거야. 거지 상태에서? 그렇지. 비싸요.
듣고 있으십니까?
고급 문화야?
<laughs> 고급 문화예요, 진짜.
아니 개거지들밖에
야, 나도 안 되는데? 해가지고 이제 경아가 부랴부랴 제 통장에 그냥 전액 입금을 <laughs> 해가지고
손 덜덜덜 떨면서 10월 말에 그냥 보냈어. 아, 일단 이걸로 해.
됐다. 첫콘 잡았다. 저희 둘 다 첫콘을 잡고
데이식스 보고 있니?
첫콘에서 모두 다 머리를 덮으셔야 될 거예요.
그녀가 웃었다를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저희가 콘서트를 가게 되었고 그게 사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도 어떻게 보면 맞는 거죠.
그렇게. 맞아요.
이렇게 해서 데이식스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네. 네네.
회원님께서 이번에도 흔쾌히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콘서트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상 내사모였습니다.
네. 이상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